바쁜 현대사회를 사는 사람들, 인스턴트 테이크아웃이 대세가 된 세상 속에서 잠시 속도를 늦추고 느림 속에서 즐기는 휴식 한 모금이 있습니다.
음, 차는 차를 우려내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고 또 뜨거우니까 식혀서 마시기도 해야 되고요. 하지만 그런 과정들 속에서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면서 일상 속에서 있었던 그런 복잡한 것들을 잊게 하는 그런 쉼표 같은 게 아닐까요?
시간을 들여 천천히 우려내야 하는 차. 그 기다림만큼 잃어버렸던 여유를 되찾는 시간. 다양한 향과 맛으로 마음을 다독이며 일상을 적셔주는 차 한 잔의 온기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보통 다도하면 떠올리는 고즈넉한 다실, 정갈한 다기들, 대구 도심에서 전통 다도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사실 동성로는요, 젊음의 거리잖아요. 요즘 엠지들이 많이 찾는 힙하고 트렌디한 그런 카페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동성로에서 다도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는 좀 의외였거든요. 어, 바로 여긴데요. 그냥 카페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다도를 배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카페 같은데?
소란스러운 번화가에서 한 걸음 들어왔을 뿐인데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공간으로 변신. 고풍스러운 다실에 은은한 차향까지 마실수록 깊고 오묘한 차의 세계로 입문하기 좋은 곳이네요.
와, 선생님, 그런데 다기가 엄청 많네요.
예.
각자의 역할이 있을 것 같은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요게 이제 우리 쉽게 가장 기본적인 오인용 닭인데, 요것은 어, 차를 우려낼 수 있는 주전자라고 해서 다관이라고 부릅니다. 다관이라고 하고, 어, 요거는 이제 물을 식히는 그릇인데 수구입니다. 수구. 또 그리고 요거는 차를 마실 수 있는 찻잔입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요렇게만 있으면 잘 마실 수 있습니다. 예. 정도 되게 요렇게 붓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런데 이 양도 중요한 것 같거든요.
예.
그러면 차는 양은 어떻게 조절해서 넣어야 되는 걸까요?
예, 보통 차는 원래 일 인분이 한 이 그램 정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두 사람이 먹을 양이니까 사 그램 정도 되겠죠.
네.
이렇게 넣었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 <laughs> 잠시만요.
물하고 차가 좀 잘 섞일 수 있도록 다관을 왼손 위에 손바닥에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럼 잘 섞이겠죠?
아, 네.
예. 다음에 이렇게 넣고 수구에다가 따로 겠습니다. 다. 일단 차는 색향미를 먼저 보는 거기 때문에 먼저 색깔을 보고 이제 코로 향을 맡으면서 이렇게 마시겠습니다. 한 세 번에 걸쳐서 마시면 됩니다. 예.
선생님 차 맛이 정말 좋은데요? 좀 고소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풋풋한 그런 맛도 나는 것 같거든요.
예. 우리나라 차는 그린티라고 해서 어, 찌거나 볶아서 만드는 차가 차고, 중국 차가 요즘 우리 많이 나오는데 중국 차는 다 발효를 시켜서 만드는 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차는 볶았으니까 더 고소한 맛이 많이 나는 겁니다.
네.
예.
그런데 선생님, 그 차를 우리고 또 마시기까지 과정이 굉장히 좀 복잡했던 것 같거든요. 꼭 이런 과정이 필요한 걸까요?
이 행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경금청적이라고 해서 겸손하고 검소하고 또 마음을 고요하게 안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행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적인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죠.
찻잎이 물든 수색을 즐기고 차의 향과 맛을 느끼며 나에게 오롯이 집중하는 시간. 소란했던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어, 십오 년 동안 차를 하다 보니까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첫째 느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마음이 되게 편안해진다.
굉장히 급한 성격이었는데 또 차 생활을 하면서 많이 천천히 여유 있게 행동함으로 인해서 되게 마음적으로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차를 어렵게 안 하고 그냥.
격식과 예를 갖춰 마시는 차 문화가 조금씩 그 벽을 넘어 우리 일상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요즘 엠지 세대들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차 한 잔을 많이들 찾기 시작했다는데요. 이번에 찾아간 곳에선 좀 더 마음 편하게 그리고 힙하게 차를 즐길 수 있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지어진 일본식 가옥을 리모델링한 티 전문 카페. 오픈한 지는 몇 달 안 됐지만 요즘 감성을 가득 담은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엠지세대의 핫플로 떠올랐다는데요.
늦은 밤 차분한 분위기에서 차를 즐기는 젊은 손님들이 계시네요.
제가 하루에 커피를 다섯 잔 마셨는데요. 얼마 전부터 찻집을 알게 되어서 차를 마셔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여기에 차 마시러 옵니다.
일과 시간에 바쁜데 여기 오면은 좀 힐링받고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저는 사실 이 바 자리에 앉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물론 테이블도 좋지만 이 바에서 앉아서 보면은 이 사장님들께서 이렇게 차를 직접 내리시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제가 마시면서 또 궁금한 것도 여쭤볼 수가 있고요. 또 사는 얘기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선호하는데요. 어, 사장님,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뭐예요? 추천 좀 해주세요.
아, 저희 가게 시그니처 티는 이제 제주 유기농 다원에서 가져오는 차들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세작인 녹차를 추천드릴게요. 그 세작은 이제 가장 여린 잎으로 딴 차라서 아주 은은하고 밤향이 느껴지실 거예요.
제주 출신의 주인장이 내륙인 대구에서 탁 트인 제주의 감성을 느꼈으면 하는 마음으로 고른 녹차가 준비됐습니다.
네, 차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모래시계가 삼 분 모래시계인데 요 모래가 다 떨어지시면 이제 우러진 차를 여기 유리 수구에 끝까지 담아주시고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우렸을 때는 어 이제 찻잎이 활짝 이제 펴지고 어 더 불어 있는 상태라서 이제 맛과 향이 더 진하실 거예요.
오, 향이 풋풋하고 고소한데요? 음, 이 쑥떡의 고소한 맛과 또 리코타 치즈의 이 상큼한 맛이 지금 굉장히 잘 어울렸거든요. 뭔가 기존에 없는 그런 새로운 조합이랄까? 그런 맛이었는데요. 차를 마시니까 좀 이렇게 당기는 맛도 돌고 또 깔끔하게 그렇게 느껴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계절마다 달라지는 티 푸드도 이곳을 즐기는 색다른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사장님, 여기 밤에만 좀 맛볼 수 있는 뭔가 어른들의 메뉴가 있다면서요?
아, 저희가 이제 퇴근하신 이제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이제 티를 활용한 이제 맛있는 칵테일들을 준비해뒀습니다.
찻잎을 넣어 숙성한 술에 제주 감귤 주스를 넣어 만든 오리지널 티 칵테일 한 모금이면 직장인들의 하루 피로도 싹 날아갈 것 같네요.
아, 칵테일 너무 예쁜데요. 음, 이 상큼한 귤향도 나고요. 뭔가 약간 차향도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게 좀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뭔가 술의 그 진한 향이 나는 것 같지가 않아서 아주 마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커피보다는 좀 다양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 향도 다양하고 맛도 다양하고 색감도 다양해서 좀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좀 다양한 점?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어, 저에게 있어서 차란 음, 심신안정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 이유가 최근에 이런저런 좀 고민이 많았는데 어, 차를 좀 즐기고 나서부터 잡생각도 많이 없어지고 좀 차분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음, 심신안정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루의 쉼표와 마침표가 되어주는 한 잔의 차가 품은 깊고 무한한 세계. 오늘 저녁 지친 하루를 위로하는 따뜻한 온기 한 잔 어떠신가요?